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델가드 샤프에 각인하신 분이에요. 이게 지금 델가드 샤프는 바디가 투명한 바디에 페인트를 입혀놓은 제품이라 각인하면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은은하게 나와요. 일반 막 쨍하게 색이 떠오르진 않습니다. 이렇게 블루 컬러는 이렇게 나오고 그린 컬러는 이런 느낌입니다. 아무튼 조금 이렇게 연하게 각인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거 델가드 샤프도 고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이 각인하시는 게 좀 많이 바뀌어서 색깔이 막 쨍하게 진하게 막 넣는 거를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은은하게 보이는 게 조금 뭐라 그러지? 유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. 뭐 이름을 아무튼 쨍하게 하는 게 조금 덜 하긴 하더라고요. 오히려 일부러 쨍하게 되는 제품들도 살짝 연하게 해달라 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아무튼 각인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한번 선물하시는 분들도 각인 이거 보셔서 결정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